지난해 구미에서 발생한 불산 누출 사고는 관계기관의 공조가 안 돼 더욱더 큰 피해를 키운 것으로 감사원 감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농기계 사고가 갈수록 늘어나면서 농기계 종합보험 가입도 빠르게 늘어나 올해 상반기에 벌써 정부 지원금이 소진됐습니다.
비행교육훈련원으로 바뀐 울진공항이 항공인력 양성소로 자리잡기 위해서는 기반시설 확충과 예산 지원 확대가 시급한 실정입니다.
문학의 소식, 오늘은 무더위를 식힐 수 있는 제10회 대구 호러공연 예술제와 웃음이 절로 나는 한 전시회를 소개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16일 화요일 아침 대구 MBC 뉴스투데이입니다.
네, 대구와 경북 지역은 오늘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대구의 낮 기온이 34도까지 오르는 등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대기 불안정으로 북부 지역에서는 소나기가 오겠고 내일은 대구와 경북 전역에서 한두 차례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공진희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도 찌는 듯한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전 11시부터 영천과 포항, 경주에도 폭염특보 확대가 되겠고요. 낮 기온은 대구와 안동 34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겠습니다. 또 대기 불안정으로 경북 북부 지역에는 오후 한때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대구와 경북 전역에서 비 소식이 있는데요. 대구와 경북 남부 지역은 낮에 한두 차례 소나기가 오겠지만 북부 지역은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오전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최고 80mm가량 많은 비가 예상되고 있고요. 낮부터 밤사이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30mm 이상의 강한 비가 예상돼 이 산사태나 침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지난해 구미에서 발생한 불산 누출 사고는 관계기관의 공조가 제대로 안 돼 화를 키운 것으로 감사원 감사 결과 나타났습니다. 사전 점검 또한 부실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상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9월 근로자 5명이 숨지고 농작물을 초토화시키면서 구미 시민들을 공포에 떨게 했던 불산 누출 사고. 사고 직후 관계기관의 대응과 협조는 미흡하기만 했습니다. 불산 제독이 급박했던 순간 군부대는 화학 테러가 아니라며 소방당국과 환경부의 지원 요청을 거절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고 발생 하루 만에 불산의 위험을 벗어나 대피해 있던 주민들을 마을로 복귀시킨 결정도 성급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당시 제독 작업은 끝나지 않았고 잔류 오염 조사도 안 됐는데 환경부는 심각 단계의 위기 경보를 해제했고 구미시는 이를 바탕으로 주민 복귀를 결정했습니다. 이 때문에 주민들은 당국을 불신하게 됐고 사고 수습은 더 힘들기만 했습니다.
매뉴얼에도 보면 이제 관계 기관들이 다 모여서 최종적으로 회의를 통해 결정을 하게 되어 있는데 그때 당시 이제 이런 관계 기관 간의 공조라던가 이런 부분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사전 예방 조치도 그달기식이었습니다. 연간 5,000톤 이상의 유독물을 제조하는 업체는 매년 정기 검사를 받아야 하지만 사고업체가 신고한 4,800톤의 생산량만 믿고 정기 검사에서 제외됐습니다. 하지만 이 업체는 2010년과 2011년 불산 제조량이 5,000톤 이상이었고 생산량에 관계없이 이뤄지는 지도 점검도 7차례 중 한 번만 실시됐습니다.
환경안전과도 신설되었고 인력도 보강되었으며 장비 또한 보강되었습니다. 그럼 앞으로는 지도 점검에 철저를 기해가지고 이런 미비사항이 없도록 조치하겠습니다.
업체 과실이 불산 누출 사고의 직접적인 원인이었지만 행정당국의 형식적인 점검과 안이한 대응도 불산 누출 사고의 고통을 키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MBC 뉴스 이상석입니다.
대구시가 내년 국비 예산 확보 총력전에 나섰습니다. 대구시는 부시장과 기획조정실장, 국과장들이 매일 기획재정부를 찾아 예산안 심의 과정에서 제기되는 쟁점 사항을 설명하고 자료도 추가로 제공하도록 했습니다. 특히 기재부 예산실장 등에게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주요 현안 사업의 국비 지원의 필요성과 당위성을 설명하도록 했습니다. 대구시의 주요 국비 지원 요청 사업은 도시철도 3호선 건설 마무리에 1,421억 원, 첨단의료 복합단지 조성에 486억 원, 지능형 자동차 상용화 연구기반 구축에 289억 원 등이 있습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아 피서지 식품 숙박업소에 대한 특별관리가 이루어집니다. 경상북도는 시군과 식약청, 소비자식품위생감시원 등과 20개 반 50명의 합동지도 점검반을 꾸려서 음료와 빙과류, 냉면류 등을 판매하는 곳과 피서지 숙박업소 등을 집중 지도 점검합니다. 숙박시설은 청결 상태와 음용수의 먹는 물 수질 기준 적합 여부, 의무 소독 실시 여부 등을 중점적으로 살핍니다. 요금을 과다하게 받는 행위도 단속하고 업소별로 담당 공무원을 지정해서 관광객들이 불편함이 없도록 하기로 했습니다.
농기계 사고가 갈수록 늘어나는 가운데 농기계 종합보험 가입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보험료의 절반은 정부가 지원해주는데 올해는 상반기에 벌써 정부 지원금이 소진됐습니다. 정윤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재작년 상반기 19,000건이던 농기계 종합보험 가입 건수는 지난해 상반기 25,000건, 올 상반기 31,000건으로 늘어났습니다. 2년 만에 22,000건이 늘어난 겁니다. 올 연말까지 4만 건을 넘을 것으로 보이지만 보험료의 절반을 지원하는 정부 예산은 6월 말로 동이 났습니다.
자체라는 건 뭐 이게 뭐 언제 시간적으로 약속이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언제 달지도 모르고 또 모든 보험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여놓으면 안 좋습니까? 서로 믿고 하니까.
정부 지원이 끊어지다 보니 100% 자부담으로 농기계 보험에 가입한 건수도 이달 들어 열흘 동안 600건에 달했습니다.
농기계가 많은 농가는 보험료 부담이 적지 않습니다.
벌써 그 7월 달 이전에 그 국고보조금이 소진됨으로 인해서 농가에서 그 들고 싶어도 들지 못하는 이 형편에 처해 있는 것은 정부에서 좀 더 현실적으로 대책을 세워야 되지 않을까.
농기계 종합보험 대상 농기계는 경운기, 트랙터, 콤바인 등 12가지입니다. 안전사고에 따른 인적 물적 피해를 보상받을 수 있다는 이점도 있지만 사용 빈도나 거리에 비해 부담이 크다는 문제도 있습니다.
보험을 한테 자동차처럼 종합보험을 해서 묶어줘야 되는데 농사를 짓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들은 요소 요소에 따라 따로 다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걸 다 분리시켜서 보험을 적용을 하게 되면은 농가에 상당한 부담이 됩니다.
농림부는 정부 지원 예산 소진에 따른 농가 부담이 크다는 지적에 따라 추가 예산을 확보해서 빠른 시일 안에 지원을 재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정윤호입니다.
부동산 114에 따르면 지난 2주간 대구의 아파트 전세값은 0.08%포인트 오르는 데 그쳐 상승세가 둔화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달서구가 0.12%포인트로 가장 많이 올랐고 북구와 남구, 중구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면적별로는 66제곱미터 이하가 0.42%포인트 올랐지만 그 이상 면적은 소폭 상승하는 데 그쳤습니다. 한편 대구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재건축 아파트 위주로 다소 오르면서 평균 0.11%포인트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 MBC는 디지털 TV 채널 재배치를 내일 오후 2시에 시작합니다. 이 대상은 앞산과 구지, 금오산과 점촌, 청도 하양의 방송보조국 TV 방송 채널로 내일 오후 2시부터 채널이 바뀝니다. 변경 이후 해당 지역 시청자께서는 리모컨으로 채널을 자동으로 재설정하거나 디지털 방송 콜센터 전화 124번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울진공항이 비행교육훈련원으로 이름을 바꾼 뒤에 항공인력양성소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항공인력을 꾸준히 양성하기 위해서는 기반시설 확충과 정부 예산 지원 확대가 시급해 보입니다. 임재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개항 후 2년간 놀리고 있던 울진공항의 기능을 바꿔 지난 2010년에 새로 문을 연 울진비행훈련원. 훈련기가 요란한 소리를 내며 활주로를 가볍게 이륙합니다. 이곳에선 한국항공대와 한서대 교육생 160여 명이 1년 동안 이론과 실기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비행훈련원을 개원한 뒤 3년 동안 103명이 수료했고 이 중 70% 이상이 항공사 등에 취업했습니다.
이제 울진공항은 다른 공항에 뒤지지 않게 훌륭한 시설을 이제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정부에서 인증해주는 프로그램으로 수료를 하시면 취업까지 연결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훈련생과 교관 등 400여 명이 인근 기숙사에서 상주하면서 지역 경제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훈련원이 인기를 얻는 것은 우리나라엔 연간 450여 명의 신규 항공조종사가 필요하지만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서 국토교통부는 훈련원 시설을 보강하고 프로그램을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가능한 저희들이 뭐 추가적으로 뭐 비행 훈련할 수 있는 그 프로그램 만든다거나 또는 뭐 인턴십 같은 것도 더 해가지고선 앞으로의 울진의 뭐 군의 발전뿐만 아니라 저희 그 조종사들이 있어가지고 양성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교육원으로 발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내년부터 5년 동안 울진 훈련원에 정부 보조 예산도 확보될 것으로 예상돼 조종사 양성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향후 5년간 매년 한 20억 국가에서는 그 단지 양성 조종사에 대한 지원금 이런 부분으로 이제 저희가 재원을 마련을 해놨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공항시설이 확충되고 운영 예산이 늘어나면 울진 비행훈련원이 지역경제 활성화는 물론 교육기관으로서의 역할이 더욱더 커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MBC 뉴스 임재욱입니다.
김천경찰서가 김천혁신도시로 자리를 옮깁니다. 김천경찰서는 2016년까지 241억 원을 들여서 김천시 남면 용전리 경북혁신도시 내에 새 청사를 건설한다고 밝혔습니다. 30년 전 김천시 남산동에 준공한 현 청사는 낡은 데다 주차 공간이 57대분에 불과해서 민원인들의 불만을 사왔습니다. 김천경찰서는 9월까지 설계업체를 정한 뒤 2015년쯤 착공할 예정입니다. 대구 경북지방중소기업청은 올해 지역 3개 전통시장을 문화관광형 시장으로 조성합니다. 이 대상은 김천 황금시장과 경주 계림연합시장 그리고 안동 구시장으로 이들 전통시장은 앞으로 2년간 시장별로 최대 20억 원을 지원받습니다. 이들 전통시장은 문화와 관광적 요소를 가미해서 시장 내 볼거리와 먹거리, 즐길거리를 함께 제공하는 명품시장으로 육성합니다. 지난해는 대구 현풍 백년 도깨비시장과 포항 죽도시장 그리고 영덕 영해시장이 예산 지원으로 문화관광형 시장으로 조성됐습니다. 어젯밤 8시 40분쯤 구미시 진평동 한 건물 2층에 있는 노래방에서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불이 나 내부 120제곱미터가량을 태워 소방서 추산 1,500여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낸 뒤 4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영업을 준비하고 있던 중 갑자기 불이 났다는 업주의 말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문화계 소식에서는 한여름에 무더위를 식힐 수 있는 행사와 전시 소식 준비했습니다. 올해로 10회째를 맞이하는 대구 호러공연 예술제와 보기만 해도 웃음이 난다는 이철진 작가 전시회 미리 만나보시죠.
여름밤, 무더위를 잊게 해줄 반가운 축제가 열립니다. 제10회 대구 호러공연 예술제. 19일부터 사흘간 코오롱 야외음악당과 대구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릴 이번 축제에는 호러를 주제로 한 영화제와 연극제, 클럽 페스티벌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마련됩니다. 유령의 집, 호러 분장 체험, 흉가 체험 등 시민들을 위한 체험 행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귀신 이야기. 그래서 좀 뭔가 무섭기만 한 귀신이 아니라 가까이 우리 사람들하고 친근하게 지낼 수 있는 귀신을 한번 만나보자. 그래서 원래 슬로건도 귀신 어딨노? 그래서 귀신 찾는 축제가 되겠습니다.
20일과 21일 밤 10시 야외음악당에서는 호러 연극 하녀들과 적의 화장법을 만날 수 있는데요. 연극 하녀들은 비천한 계급의 하녀들이 마담에게 느끼는 질투와 동경, 욕망 등을 그려낸 작품입니다.
폭력적이고 잔혹하게 변화되는 과정을 통해서 인간이 저렇게까지 잔인해질 수 있구나라는 것을 통해서 어떤 공포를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연극을.
동서양의 귀신도 만나고 다양한 호러 공연도 즐길 수 있는 대구 호러 공연 예술제. 함께 하시면서 더위는 식히고 시원한 웃음 한가득 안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갤러리 전에서는 웃음을 절로 나게 하는 행복한 여자 춘심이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우리는 사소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발견하는 사람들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작가는 이런 긍정적이고 건강한 이 시대 여성들의 모습을 춘심이라는 캐릭터에 담아냈습니다.
퇴근하고 돌아오는 남편을 기다리는 그때가 제일 행복하다. 그 다음에 뭐 커피를 먹을 때, 그 다음에 뭐 운동을 할 때, 뭐 여러 가지 가장 일상적인 어떤 그런 부분에서 여자분들이 행복함을 많이 느끼고 있다는 걸 제가 알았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솔직하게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춘심이라는 캐릭터를 가지고 그렇게 표현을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일상적인 것과 사소함 속에서 만날 수 있는 행복. 보고 있으면 자꾸 웃음이 나는 행복한 여자 춘심이와 함께 느껴보는 건 어떠세요? 이철진 초대전은 갤러리 전에서 이달 27일까지 계속됩니다. 문학의 소식이었습니다.
대구국제오페라축제조직위원회는 내일 오후 2시 얼리버드 이벤트를 시작으로 제11회 오페라 축제 티켓을 판매합니다. 조직위는 내일부터 23일 동안 조기 예매에 따른 혜택을 주는 얼리버드 이벤트를 통해 주요 공연 5개 작품의 입장권을 30% 할인해줍니다. 조직위는 이 이벤트가 끝나는 다음 달 8일 오후 2시부터 콘서트 등 모든 공연의 티켓을 판매하는데 이때도 다양한 할인 혜택을 주기로 했습니다. 올해 대구국제오페라축제는 오는 10월 4일부터 11월 3일까지 대구 오페라하우스 등 지역의 주요 공연장에서 펼쳐집니다.
경주법주 쌀 막걸리가 2013 샌프란시스코 국제와인 품평회에서 라이스와인 부문 금메달을 수상했습니다. 경주법주 주식회사는 최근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품평회에 30개국 4,500여 종의 와인이 출품했고 경주법주 쌀 막걸리가 한국 막걸리 최초로 라이스와인 부문 금메달을 땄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수상한 쌀 막걸리는 우리밀 전통 누룩을 사용하고 저온 장기 숙성 공법으로 방부제 없이 오래 보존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오늘은 어제만큼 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오전 11시부터 폭염주의보 지역도 더 확대가 되겠고요. 낮 기온은 대구와 안동 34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더 높겠습니다. 반면 내일은 대구와 경북 전역에서 비 소식이 있는데요. 특히 경북 북부 지역에서는 최고 80mm가량의 많은 비가 예상돼 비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비를 미리 하셔야겠습니다. 지금 중북부 지역도 장마가 소강 상태에 들면서 구름 사이로 햇살이 드러나는 곳이 많습니다. 반면 대기 불안정으로 경북 북부 지역에서는 오후 한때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대구 26도, 낮 기온은 34도까지 올라 어제만큼 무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구미와 김천의 낮 기온도 34도까지 오르겠고 북부 지역에서는 작은 우산 하나 챙겨 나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포항과 경주에도 폭염주의보가 발효되겠습니다. 물결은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대구와 경북 전역에서 비가 올 것으로 보이고요. 낮 기온은 33도 안팎, 아침 기온은 25도 안팎으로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